네.
노프님.
네.
항을 좀 멈춰주세요. 여왕의 귀환님. 여왕이 아니라 돼지왕 아닌가요? 일단 우리 여왕의 귀환님께서 스포츠 머리를 하신 이유부터 들어볼게요.
오, 코트다, 코트다.
아, 반갑습니다.
코트 맞아요?
예, 맞습니다.
이네, 저 새끼. 목소리 보니까 아니네, 지금 짝탱이네.
자, 일단 저한테 시비 걸지 말아주시고요. 방장님.
네.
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저 26이요.
26. 왁구 어떠세요? 왁구.
예뻐요.
아, 그러면은 우리 방장님 인스타 사진 한 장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? 저만 볼게요. 방송에 안 띄울게요. 제가 님 좀 얼굴 좀 보고 괜찮으면 좀 기분을 좋게 해드릴게요. 괜찮으세요?
네.
예. 나 님 사진 봤는데 예전에.
졸려?
예.
아, 진짜 코트?
어디서?
노래하는코트.
아니면 느낌이 비슷한 건가? 아, 근데 되게 이쁘시네. 여행도 자주 다니시는 것 같고. 재밌는 사람은 별론가요?
네.
어떤 사람이 좋아요?
잘생기고 좀 마른 사람 좋아해요.
아, 저랑 너무 좀 180도 다른 거라서.
근데 코트 형이 여자친구 있잖아.
어, 맞아. 존나 예뻐.
자, 넘어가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그냥 옷 입고.
저는 일단 탐켄치가 가장 마음에 들던데.
미친 소리 하지 마시고요. 그리고 여자 중에서 골라주세요. 여자 중에서.
저는 일단 가장 성적 매력이 있는 롤 역해는 아리라는 생각이 들어요.
왜 이렇게 많아요, 갑자기? 아리지.
예.
왜냐면 이제 아리가 죽을 때 내는 소리가 좀 야무지거든요.
예, 근데 아리는 아까
그러니까 좀 아리가 좀 저는 이제 성적 매력은 가장 높다고 생각이 들고요. 예, 여자친구로서는 역시 탐켄치죠.
아, 탐켄치 무슨 매력? 약간 토론이기 때문에 근거를 좀 대주세요.
탐켄치 입이 크고 피부가 맨들맨들하거든요.
아, 자랑하시는 거예요? 아,
네, 좀 뭔가 그런 그 스타일이 좋더라고요. 저는 룰루도 괜찮던데요.
존나 로리콘 존나 많네 진짜로.
예. 약간
로리콘은 사회의 악이에요.
그리고 그 다음에 트리스타나요. 큼지막한 대포를 들고 다니는 게 높이 점프할 때 그때 가장 매력이 느껴지거든요.
여자야.
저분 약간 성향이 좀 이상하신.
성향 개또라이.
아니야.
강퇴 강퇴.
이거 컨셉 맞으시죠? 이거 실제로 그러시면 진짜 좀 그렇거든요.
닥쳐, 이 트런들 닮은 새끼야. 면상이 그냥 여드름 농사 짓는 새끼가 뭔 나한테 활동을 해 같은 새끼.
한마디 했다가 싸대기 존나 많네.
선 넘네, 선 넘어.
그 여자를 현실에서 좀 만나세요, 님들아.
알겠습니다. 또 뚱뚱한 거보단 마른 게 낫고 또 하나 더 잘 팔릴 이 사람 그 사람 아닌가요? 그 유튜버 여보세요?
아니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이제 지금 제가 이제 FA 상태예요.
네네네.
빨리 데려가시는 분께서 상당히 좀 이득을 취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.
알겠습니다. 일단 여성의 프로필을 보실래요?
아, 그냥 여기서 바로 알아가죠. 저희가 이제 상남자 프로들은 바로 얘기할 수 있습니다.
알겠습니다. 두 분 그러면 제가 45초 정도 대화 시간 드리겠습니다. 바로 갑니다.
네, 아, 먼지씨.
네.
그 장거리 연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?
너무 싫어요.
본인이 전라도에 사시는데 전라도 사시는 분들보다 아무래도 경기도나 수도권이 더 많잖아요. 그럼 전라도 방으로 꺼져주시면 안 될까요?
그러면 근데 그거를 불구하고도 끌리는 사람이 있다면 저도 바뀌지 않을까요?
그러면 저랑 만나려면 일단 KTX를 타려면 일단 한 번에 오실 때 왔다 갔다 왕복 비용으로 한 14만 원 정도가 예상이 되는데 이 비용을 저 혼자 감당하라는 건가요? 이런 까지 없는 신년을 만나.
잠깐만요.
아, 자, 왕장님 일단 원진씨 그러면 좀 원하시는 그 이상형이 어떻게?
일단 뚱뚱한 거보다는 마른 게 낫다고 아까 말씀을 하셔가지고.
아, 마른 게 좋으세요?
차라리 뚱뚱하려면 차라리 말라라. 지금 쪽지가 왔는데 먼지님한테 쪽지가 왔는데 저 사람이랑 하기 싫다고. 이건 약간 공포에 질린 듯한.
까지 없는 같은 년. 진짜 전라도 뒤지게 찾더니. 아, 내려주세요. 저도 인연 별로예요. 아니, 지 매력도 1도 발산이 안 되고 있는데 지가 뭐라고 그냥 콧대만 높아가지고 그냥 뭐 물건 고르듯이 하이마트에서 물건 고르냐 이 같은 년아.
<laughs>
같은 년. 아, 내려주세요.
아, 자, 나울씨.
아, 예. 지금 먼지님 마음에 들어 하신 남성분이 없으시면은 좀 내려가 달라 이 말입니다. 그리고 먼지님이 그렇게 이쁘고 하면은 엊그저께 예? 감성주점에서 두레박으로 대가리 훔쳐맞고 쫓겨나진 않으셨을 거 아니에요.
상관없어요. 그냥 내려주세요.
아, 안 되나요? 아, 예, 그럼 먼지 죄송합니다. 제가 다음에.
아, 하지 마시고 그냥 내려주세요.
화났지? 안 되겠다. 야, 이 방 망했다. 내가 방 팔게.
안녕하세요.
아이씨.
코트타임.
아, 나가라 새끼야. 아, 넘어가겠습니다.
아, 그게 무슨 방이냐? 아니, 그 뭐 있어 방이.
네, 방장님.
호루님 안녕하세요. 네?
인위적으로 내는 목소리가 좋은 느낌은 아니네요.
네.
괜히 텐션 높여가지고 어떻게든지.
아, 그래요.
예, 약간 샌드박스 느낌이라고 할 수 있겠죠.
아유.
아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안녕하세요. 오늘 해볼 거는 액체괴물 만들기예요.
아, 그러면 우리 목소리 한번 보여주세요.
영혼이 없다고 해야 되나? 아, 좋은 목소리라는 건 바로 이런 거죠. 잘 들어보세요.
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네.
잠시만요.
방장님 안녕하세요.
네.
노프님.
네.
항를 좀 멈춰주세요.
아.
예? 비트박스 배운 지 지금 딱 보니까 일주일도 안 된 그냥 피레미 새끼 같은데 인생 최대 업적이 비트박스 할 줄 아는 것도 아니고 뭘 그렇게 나대세요?
아, 그게 아니구나.
죄송한데.
아니, 죄송한데.
아, 이 정도 비트박스 안 되면은.
죄송한데 똑같은데 그냥 돼지 비트박스 같은데
여왕의 귀하님. 여왕이 아니라 돼지왕 아닌가요?
마세요.
그 영화 중에.
아니, 남의 농작물 그냥 훔쳐먹고 엽총으로 관자놀이 한 대 후들어 맞고 왜 와가지고 토크 나오고 계세요?
그러니까
싫어서 남자들이 안 되는 거예요.
아, 또 괜히 남녀 갈등으로도 몰아가시는 거 보니까 메갈하시는구나.
아, 근데 너무 여성분한테 그렇게 막 하지 마세요.
아, 그
아, 남팸이 등장했네.
진정님.
개병 서방님 계세요?
쳐주시면 안 돼요? 마이크도 같은
그러니까 PC방에서 훔쳤었나 개병신.
아니 왜 과학상자 마이크 쓰세요? 아니 브베세요? 브베 헤드셋 쓰네. 뻘럼이.
아니면 진정님도 저처럼 비트박스에서 토크온 돈 벌어서 마이크 하나 사시면 되지.
와, 같다. 할 때 약간 부정교합 있으세요?
네.
부합 이지랄 하시길래. 일단 우리 여왕의 귀환님께서 스포츠 머리를 하신 이유부터 들어볼게요. <laughs> 아니 죄송한데 왜 젤 바르고 다니세요? 아 요즘 남성 전용 사우나에서도 그런 초록색 젤은 안 쓰거든요.
탈코르셋이거든요 이것도.
아 탈코르셋이세요? 죄송한데 코르셋을 입어보신 적이나 있으세요?
그러니까
코르셋 안 들어갈 것 같은데.
아니요, 저 개미허리라는 소리 많이 들어봤어요.
원피스의 나미허리세요?
네, 젠틀맨이세요 혹시?
방장님 좀
죄송해요.
저 새끼 이제 원피스 보고 이제 나미 보고 딸치고 그래가지고 그런 거예요. 이제 님들이 좀 이해를 좀 해주세요.
찾아보는 거예요.
아, 남의 딸 역겨운데.
뭐가 역겨워요?
진정님 제 편 들어주지 말아주세요.
진정님은 저길 가든 저길 가든 어깨동무 한번 올려보려다가 다 까이네요.
왜 그러냐 이제 목소리에서 느껴지는 이제 찐득한 그 진한 느낌이 있어요.
진정님은 목소리에 집안 우환이 다 묻어나와요.
아니, 그렇게까지 비하하지 마시고. 아 저는 그러면은 오늘 좀 이렇게 새로운 여성분이랑 한번 예, 좀 로맨스를 꿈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여쭤볼게요. 여왕의 귀환님.
네.
저 별론가요?
아 역겨워요 돼지 새끼야.
야 이 씨발 새끼야. 자 나갈게요. 공주방 다시. 진짜 여자가 마지막으로 딱 있을 수 있으니까.
인천 나을씨, 요 친구가 유머 감각 있는 사람을 좋아한다고 해가지고 때마침.
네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아까 뭐 남자를 보는 이제 그 시선이 보통의 여성분들이랑 좀 다른 것 같던데.
네.
예. 근데 왜 이렇게 자꾸 빠개세요? 혹시 웃음가스 처마시셨나요?
죄송해요. 너무 무서워.
년이 초웃고 X발이야 이 같은 년이 뒤질라고. 아니 까지 없는 년이 왜 자꾸 웃어 말하고 있는데 나 무시하는 거야? 꺼져 이 같은 년아. 꺼져 그냥. 소개팅하기 싫으면 꺼져 그냥.
아니
그만해.
저 좀 잘생기고 좀 마른 사람 좋아해요.
잘생기고 마른 사람이요?
코트 형님 아니에요?
아 저랑 너무 좀 180도 다른 거라서.
외모가 중요하긴 하죠. 외모가 중요하죠.
근데 코트 형이 여자친구 있잖아.
맞아. 정말 예뻐.
넘어가겠습니다.